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모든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정읍을 찍고, 자, 여기 김제 맞나요? 김제로 왔습니다. 여기는 우리 옥녀님 댁인데요. 자, 밖에 이렇게 지금 이제 꽃들이 맺혀서 살살살 피기 시작하고요. 여기는 조금 있으면은 넝쿨장미도 아주 이쁘게 피는 그런 데인데, 자, 오늘은 우리 옥녀님 댁에 또 어떤 다육이를 많이 키우고 계신지, 우리 옥녀님도 다육이 사랑이 굉장히 깊거든요. 오늘 또 우리 가서 다육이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담안으로 들어서니까 불의 옥잠도 있고, 또 요 아이는 뭘까요? 이렇게 또 널널하게 또 이렇게 아주, 예, 우와, 여기는 지금 보니까 바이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랏빛, 예, 요건 난꽃, 요거 뭔 꽃이죠? 요런 또 꽃도 있고, 안쪽에 다육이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요 아이, 예, 요렇게 담쟁이로 타고 올라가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여긴 보니까 지금 바이솔이 세상에 무슨 딸기 같아요. 자, 요렇게 있는데 우리 안으로 들어가서 다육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자, 여기 지금 마당 이렇게 들어서는데, 집에다 이어서 하우스를 아주 제대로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안쪽이 전부 예, 다육이 하우스인데, 자, 우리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는 들어가는 입구인데, 요거는 지금 개발선인장인데요. 우리 옥녀님하고 27년을 함께 있다는데, 자, 여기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화사한 꽃이 우리를 살짝 반겨주는데, 꽃빛 한번 보실까요? 너무나 이쁘지 않나요? 세상에. 자, 이렇게. 자, 27년. 예, 완전히 반려식물이라 할 만하죠. 자, 동반자입니다. 27년을 컸는데, 한 2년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해주고, 한 무더기씩 뽑아가지고 이웃을 나눔을 하는데도요. 예, 이렇게 크게, 이렇게 양이 많답니다. 아름드리로, 예, 우리가 한아름 안아도 못 안을 만큼 가득 있는 요 아이. 지금 아주 한창 만개를 했네요. 자, 여기, 자, 요렇게 한번 들어가면서 아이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하우스를 들어가기 전에 원래는 현관이었던 곳인데, 여기도 이렇게 다육이를 아주 있는 대로 아주 하나 가득 깔아 놓으셨어요. 하나하나. 저기 옥연도, 예, 묵둥이가 이렇게 있고, 자, 흑사금이 여기로 왔는데, 흑사금이 이제 금이 제대로 아주 활짝 들었네요. 염자도 있고, 얘는 염자가 아니고 저건 무슨 갈매기인데, 예, 이거 갈매기도 얘가 꽃도 폈네요. 아, 우리 저 미인님들이 동시에 답을 해주셔갖고 금방 알았어요. 자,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해가 들어오는 쪽으로 다육이를 해를 보게 하려고 이렇게 돌려 놓으셨대요. 해가지고 이쪽으로 창을 쭉 볼 수 있게끔 해 놓으면서 진열을 해놨는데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하나 둘 3단씩 해갖고 다육이가 3단 4단이네요. 그죠? 해서 방울복랑. 자, 요 아이 되게 귀한 아이인데, 자, 여기 오니까 또 만나겠네요. 자, 요렇게 철화. 예, 여기는 방울복랑금. 여기 지금 우리 강아지가 엄마 보고 싶다고 난리가 났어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보시면 사이즈도 탁 맞춰가지고 요렇게 저쪽에 뭐 지금 알사탕 이렇게 이쁜 아이들 들어있고요. 자, 이게 이제 집에서 그 집 밖으로 이렇게 이제 하우스처럼 이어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사시틀을 이렇게 해가지고 키우고 계시는데, 예, 웬만한 하우스 못지않게 많은 양을, 예, 이렇게 보유할 수 있네요. 자, 요거 비엘라 젤리. 예, 비엘라 젤리 이렇게 아주 오동통한 모습이고요. 자, 또 여기, 예, 노란빛을 내는 요건 네온입니다. 네온도 요렇게 플라스틱 사각이 이렇게 타원이 있네요. 이렇게 타원에다 이렇게 심어서 아주 이쁘고, 와, 크림슨 로터스 요 귀한 아이도 이렇게 키우고 계시고, 자, 요즘 아주 핫한 아이 앙떼떼입니다. 앙떼떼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요거는 먼노금, 요 먼노금 요 아이는, 예, 커팅을 했던 민머리. 자, 요것도 커팅한 민머리고요. 밑에 아이는 또 두 개 이두로 자구가 밑에 나서 또 따로 또 요렇게 있네요. 자, 여기에도 이쁜 아이들이 무지하게 많아요. 예, 요거는 지금 안동만디금. 자, 요 아이는, 예, 베로니카. 요거는 흑장미 계열 아이인데 요건 살짝 커팅을 해서 여기다가, 예, 요렇게 올려 놓으셨고, 자, 요거는 니폰이네요. 니폰 마리아. 자, 요거는 라팔마죠. 예, 요거는 라팔마. 예, 좀 작은 거 갖고 오셨는데 이렇게 아주 크게 컸어요. 이렇게. 자, 요렇게. 자, 보시면, 자, 멀리 창가 쪽. 이거를 원래는 창가 쪽으로 길게 다이를 돌려 놓으셨는데 아이들이 해를 보는 게 조금 저녁 때까지 못 봐서 위치를 요렇게 바꿔 놓으셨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저녁 때까지 해를 봐서 여기는 지금 식물 등을 하나도 안 켰어요. 예, 그리고 자연광으로 이렇게 키우고 위에서도 지금 해가, 예, 들어오는데 살짝 차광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예, 좋은 환경이네요. 자, 요거는 가이아입니다.
예, 가이아 저 뒤에도 하나가 이렇게 있고, 칸자르 아기를 보냈는데 이렇게 대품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자, 여기도 있고, 자, 그러면서 이렇게 한번 보세요. 또 안쪽에도 이렇게, 우리 옥녀님은 큼직큼직한 대품도 아주 잘 품으시는데, 예, 공간을 안쪽에는 잔잔한 아이들을 갖다가 많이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을 해놨고요. 요 아이 세븐이라고 요건 요번에 최근에 제가, 예, 판매한 아이인데 여기 오니까 만나네요. 세븐도 이렇게 들어와 있고, 자, 요렇게, 자, 요 아이, 요거 해모수입니다. 해모수. 요것도 최근에 들어온 아이 해모수. 자, 요거는, 예, 자, 노블에서 나온 금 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아우, 얘는 누굴까요? 요렇게 이쁘네요. 세상에 곰마리아. 예, 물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쁘고, 자, 요거, 예, 아, 요거는 최근에 요 판매했던 인더스트리아, 요렇게 아주 특이한 색감을 갖고 있던 아이 인더스트리아도 이렇게 있고, 자, 저거서부터 쭉 이렇게 아이들이 물도 곱게 들고요, 입성, 그 다음에 사이즈, 진짜 하나하나 아주 정성스럽게 이렇게 키우셨고, 예, 요거는 제이드 스타 금. 예, 그런가 하면은 또 들어가는 오른쪽 공간에도 탁자를 하나 놔서 이렇게, 예, 요건 아도데스. 아도데스가 이게 동양다육이라 여름이 되면 쉬러 가려고 이렇게 잎장을 모으는데, 요거 잎장을 끝까지 다 모으고 나면 동그란 금속성, 예, 구슬처럼, 예, 모아진답니다. 아, 없는 아이가 없어요. 예, 자, 이렇게. 요 아이는 수형이 아주 이쁜, 예, 요거 로치 같은데 이렇게 아주 수형이 예쁘게 있고요. 자, 요 아이는 누굴까요? 빌 게이츠예요. 빌 게이츠가 물이 들어가지고 아주, 예, 금 같아요. 금. 예, 이렇게 빌 게이츠. 자, 요거 구감령, 예, 그때 제가 요것도 판매했는데 조금 작은 아이를 보내드렸는데, 예, 구감령도 이렇게 예쁘게 잘 또 잎이 나서, 예, 힐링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물개인. 자, 요거는 아까는 대풍가이아 사두군생. 요것도 가이아가 이렇게 자구도 달았고요. 예, 요거는 케빈 카이저. 케빈 카이저는, 예, 수형이 정말 다양하게 나오죠. 그죠? 예, 케빈 카이저, 소렌토. 자, 요거는 먼로.
자, 요거는 노을이네요. 예, 자, 우리 옥녀님 댁에 없는 아이가 없습니다. 자, 요거는 파스텔 철화인데, 예, 저희 이뱅에서 된 파스텔 철화, 매장에 있을 때 이렇게까지 크지 않았는데요. 여기 와서 사이즈가 배는 큰 것 같아요. 예, 파스텔 철화. 보기에는 여리여리해 보이는데 지금 이렇게 살짝 만져보면 굉장히 아주 단단하게 잘 굳혀지게 크고 있습니다. 자, 슈퍼클론. 예, 요거는 바키, 포리아 이렇게 있고요. 자, 요거는 샤론스톤. 예, 샤론스톤 분갈이를 새로 해주신 것 같아요. 폭 묻히게. 예, 자, 요런 건 스페인 마리아, 마리아 금. 자, 요거는 러블리 로즈, 우리가 좋아하는. 자, 요렇게 심어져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예, 밑에 바닥에서부터 전부 이용을 했어요. 그래서 바닥에서 쭉 깔아서 1단, 2단, 3단, 4단, 5단, 6단. 그래서 아주 높게는 안 하고 우리 어깨보다 밑에 허리춤 약간 위에까지 이렇게 올라오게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옥녀님네, 예, 청옥도 아주 유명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오래 키워서, 예, 수형이 자, 요렇게, 예, 엄청나게, 우리 옥녀님 식물 사랑이 아주 깊으셔가지고, 예, 진짜 오래 키운 아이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불바인인데, 예, 좀 전에 낑낑대던 우리 강아지 아가가 맛있다고 이렇게 뜯어 먹었답니다. 불바인이 올 때는 좀 작은 듯한 아이가 왔는데, 완전히 아주 이렇게 뚱뚱이 불바인이 됐고요. 강아지가 요거 맛있나 봐요. 이렇게 뜯어 먹었다고 하네요. 자, 한번 다시 볼까요? 여기는 지금 코너 종류, 예, 이렇게 또 들어와 있고, 자, 여기는 뭐 화이트 그리니, 에들리스, 자, 요렇게, 자, 우리, 자, 요렇게 동형다육이들 안쪽으로 이제 좀 들여 놓으셨어요. 벌써. 공간 때문이죠. 예, 요거는 지금 마그마 금. 자, 요거는, 예, 백야. 궁금한 거는 여러분들이 주택을 갖고 계시면 어떻게 하면 공간 활용을 할까 하는 게 좀 많이 궁금하실 텐데, 여기는 원래 이제 바깥이었어요. 방 밖에. 근데 여기를 이렇게 사시를 내어서 지면서 하우스를 아예 만들어 버리셨어요. 와우, 벌써 라일락이 폈네요. 오, 라일락이 필 땐가요? 자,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어떤가요? 예쁜가요? 옛날에는 이거를 창을 위주로 이렇게 놨던 건데, 자, 안쪽은 요렇게 안쪽 벽면, 그 다음에 바깥쪽, 예, 큰 창 쪽 요렇게 놨다면, 예, 이쪽으로 쭉 놓으니까 양을 조금 해가 못 보니까 요렇게 끝에 쪽은 또 이렇게 돌려 놓으셨답니다.
다육이 사랑, 예, 깊으셔요. 자, 요렇게. 밑에도 보면은, 예, 바닥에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들어오는 입구에도 어마무시하게 있지만, 요거는 그 전에 어느 농장에서 요거 종자방을 열었을 때 가져왔던 아이인데 아주 잘 키워 놓으셨네요. 식구도 많이 늘리고. 자, 라이징 스타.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연두장미 금. 자, 루체. 예, 요 아이는 웨딩. 오, 웨딩 요렇게 예쁘네요. 웨딩. 자, 이렇게. 여기 마디바도 들어와 있고, 요 아이. 예, 또 요것도 그렇게 큰 아이가 안 왔는데, 와, 아주 잘 키워 놓으셔요. 어쩌면은, 예, 철화가 하나도 망가지지 않고 레몬로즈 노금인데, 이렇게 예쁘게 키워 놓으시네요. 레몬로즈 노금. 이쁘죠, 그죠? 예, 철화를 안 좋아하시는데, 철화를 갖다 아주 이쁘게 잘 키우시네요. 자, 여기 마블금. 마블금 색깔. 마블금도 아마 여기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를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있고, 요거는 화사. 자, 요거는, 예, 라우이 군색. 자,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원종 엘리자베스. 예, 요거는 이제 물이 요 단계를 지나야 빨갛게 새빨개지고요. 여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게 테이블하고 왼쪽 테이블하고 상간 중간 공간에 고기도 이렇게 이용을 하셔서 한가득 바닥으로 내려 놓으셨네요. 예, 자, 요게 힐링, 예, 힐링 공간 슐란입니다. 슐란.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휴비스, 자, 찰스톤, 예, 요렇게 없는 게 없어요. 예, 제이드 스타도 몇 개가 있고, 자, 요거는 슈퍼볼인데, 슈퍼볼 아주 잘 컸죠, 건강하게. 자, 요렇게 홍등도 있고요. 이쪽은 지금 보니까 제가 여기 판매 많이 했던 풍경분을 쫙 갖다가 이렇게 한쪽 벽면은 풍경분을 이렇게 해 놓으셨고, 자, 요쪽은 유유하고 산토방 쭉 해 놓으셨고, 이쪽에 큰 사이즈는 유유하고, 예, 저기 우리 저거, 예, 홍조분. 그 다음에 여기 우리 비즈님 그림, 예, 비즈님 또 그림분도 이렇게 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쁘네요. 자, 요렇게.
자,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들어갈 때 오른쪽에 못 봤는데, 여기에도 이렇게 보니까, 자, 요번에 온 아라비쿰, 네, 요렇게 있고요. 자, 여기, 예, 저한테서 온 요거 저기 축전이 아니고, 자, 요렇게, 예, 니철화도 있고, 자, 요거 지금 한창 꽃이 폈다가 진화인데, 얘도 꽃이 아주 예쁘거든요. 요렇게 선인장, 예, 얘는 또 하월시아, 하월이, 예, 양금, 야금, 요런 아이. 그 다음에 요거 마리드금, 예, 마리드금도 늘어지면 늘어진 수형 그대로 이렇게 두고, 자, 제가 보낸 이름 그대로 <laughs> 여기 헤비 옥금소, 예, 요렇게 있네요. 아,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예, 남봉옥금 아주 작은 사이즈인데, 자, 요렇게 저 또 있습니다. 자, 요 밑에도 뭐 하월이, 예, 정고금도 있고, 자, 요거 요즘 아주 핫한 돌기 남봉 옥도 있고, 예, 요거는 뭐 빅타. 여기 이제 하월이들은 조금 해가 적어도 잘 크니까, 예, 요렇게 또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층층이 다이를 해가지고 요렇게 넣어놨어요. 요건 슈퍼 투구금. 예, 요렇게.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예, 요렇게 들어가는 입구에 나지막하게, 예, 또 마당도, 예, 요렇게. 여기 그러니까 현관 들어가는 입구, 예, 마당 쪽을 꽤 큰 평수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나 많은 아이들을 키우고 계시는데, 우리 옥녀님도 다육사랑이 깊어서 한번 어디서 뭔 걸 보면 그걸 꼭 갖고 와야, 예, 마음이 행복하시다 그러네요. 한 개 있어도, 예, 또 큰 놈이 있으면 또 사야 되고 그렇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신도금, 예, 라우리. 여기 뭐 없는, 아, 이거는 제가 한 3년 전에, 예, 판매했던 아이인데 올봄에 꽃핀 거 사진으로 봤는데요. 이렇게 묵대, 완전히 이제 묵둥이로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세상에. 아미산도 이렇게 또 들어있고, 예, 얘는, 자, 요거, 예, 무슨 금이죠. 요 아이 레몬로즈 금. 아까 저 안에는, 예, 레몬로즈 녹금 철화. 예, 이렇게 생얼. 아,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예, 복화산화인데, 복화산화, 요렇게, 원래 여기 조그만한 손톱만한 아이가 있었는데요. 요 아이는 3개 있고 여기는 3개 없다 보니까 요 아이가 크는 속도가 더 빨라요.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고, 예, 별의 눈물. 자, 요렇게 쭉 있습니다. 오는 오른쪽 여기에는 요렇게 지금 보니까 분갈이 다이를 아예 해놨어요. 서서 할 수 있게. 화분도 저렇게 비치가, 화분이 아직 빈 게 많아요. 놀 공간도 아직 많으실 것 같고. 자, 오늘도 보따리를 많이 싣고 왔지만 무엇보다 들어오면 이렇게 27년산 예, 개발선인장이 우리를 환하게 이렇게 밝혀준다는 거. 아, 너무 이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옥녀님 댁 아이들은 어떻게 키우는지, 집, 예, 주택에 있는, 예, 마당 공간 활용을 해서 하우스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살짝 또 보여드려 봤답니다. 자, 요렇게 아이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제 밑으로 이렇게 꽃을 넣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꽃들이 어찌나 이쁜지. 자, 오늘은 지금 우리 밖에 회원님들 옥녀님, 보미님, 선옥님 모여서 하하호호 <laughs> 난리가 났고요. 우리 옥녀님 댁 맞은편에 언니가 사시는데 이웃 언니, 항상 다육이를 사면 같이 사서 두 개를 나눠서 이렇게 키우고 계시는데 오늘 또 우리 언니님 얼굴도 뵈서 너무 좋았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옥녀님 댁 다육이 구경 잘 하셨을까요? 저 안에 끝없이 보이시나요? <laughs> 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에 우리 또 회원님 댁 방문해서 이쁜 아이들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